들이 코레아노의 첫 barbershop 방문기. 나도 barbershop은 처음 가봐.
아, 진짜로?
어.
한국 barbershop이랑은 또 다르잖아요.
나 진짜 한국에서 미용 다 3주에 한 번씩 간다.
아니, 이렇게 보니까 볼링장이 왜 이렇게 가까워? 근데 왜 이렇게 멀리 갔지?
가깝지?
왜 이렇게 저번에는 왜 이렇게 먼 느낌이었지?
아, 우리는 지금 중간에서 밥 먹고 다시 왔잖아.
아, 저기 여기 돌아가는 거 보이지?
아, 저기야?
어, 저기야.
어, 골치 아프다.
어.
아, 이거
섹스샵이네.
마음이 어때? 어, 얘 멋있네.
여기가 최선일까?
우리 오늘 잘라야 돼가지고 온 거야.
아, 이게 진짜 머리 뭐야, 씨, 뭐야?
왜? 미용사 몇 명이야 근데?
아, 좀 많네.
아, 여러 개야?
어. 여기 사진 하나 찍어주라.
You're good?
I'm good, I'm good.
See?
Yeah.
야, 아닌 것 같은데. 참 고민되는데 여기?
En tiempo.
애들이 왜 상태가 별로야?
그죠?
쟤네 머리가 별로야 지금.
아, 애매하죠?
그러니까. 아, 기다려봐. 한번 보자. 여기 끝이야?
하면은 다른 미용사가 이상한 거라고.
여기네.
맞지, 맞지.
어.
다른 데 온 거예요, 저희?
Is not here? We go this shop? Is not here?
No, it's not.
아, Lo siento. 여기 아니네 애초에. 근데 우리는 Barber Company를 하고 있었는데
아, 진짜로?
그냥 여기 컴퍼니 온 거예요.
여기 그냥 가는 길인 것 같아. 여기 아니었어. 휴. 나 쟤네한테 자르지? 진짜 좆대. 그냥 오늘 눈물 좀 흘려야 돼. 여기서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. 우리는 Barber Company 왔습니다.
아.
Tres?
Three.
Sí.
Now we don't matter for
사람이 없대?
Just wait an appointment and I'm gonna finish.
A las tres?
3, 3 p.m.
Tres? 3 p.m.?
Yeah. Could you back?
2시간 뒤에?
2시간 뒤에?
어.
2 hour later?
Sí, sí. A las tres.
3, 3, 3 p.m.
Sí, sí.
그러니까
Yeah? Could you back?
이거 구렛나루가 이렇게 이거 말고는 괜찮아.
어?
이렇게 절단 났어요.
야, 뭐 발라줬네. 그리고 뭐 발라줬어? 머리가 촉촉해 지금.
몰라. 야, 그리고 뭘 자꾸 뿌려 나한테. 페루 남자의 향기가 나. 어? <laughs> 이게 그 페루 마초 스타일이야.
근데 괜찮네 생각보다. 집에 갈 정도는 아니다.
어.
여기서 좀 더 머물러도 될 듯.
<laughs> 좀 더 머물러도 돼.
나 이것만 다 되면 가자.
네. 좀 뭐랄까, 여기가 좀 허전해.
아니, 이 일자야.
<laughs> 집에 가서 혼자 잘라야 돼, 이렇게.
오늘은 베를린 애비뉴에 위치한 암벽 등반장에서 암벽 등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친구들이랑 5명이서 왔고, 아, 친구가 아니지, 팀원들. 어디로 갔어 얘네?
오, 개작다.
이게 260 맞나요?
작은 것 같은 것 같아요.
어우, 이렇게 작아?
이게 원래 이런 거죠.
거의 그냥 발가락이 접히는데?
이거 한번 신어봐. 발 사이즈 몇이야?
이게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? 이거는 거의 반이 접혀, 발이.
원래 그 정도 됐어. 아,
그러니까 좀 적당히 작아야지.
너 발 사이즈 몇인데?
<laughs> 뭔가 좀 그러다 너.
작지 않아.
<laughs> 오, 오.
<laughs>
작지 않아.
6, 7, 8, 9 y 10. El mismo movimiento ahora hacia atrás. 1, 8, 2, 9 y 10. Ready.
네.
Now.
Listo.
안 돼, 안 돼. 볼 필요 없는 것 같아.
몇 당겨? 몇 당겨?
승환이 진짜 의지의 한국인이다. 그 정도면 나도 내려왔어. 야, 하나 남았네, 하나.
두 손 다, 두 손 다.
두 손.
브라보.
아, 잘했다.
안 뜨는데?
기분 좋을 듯.
야, 진짜 잘했다.
야, 승환이 대단하다.
오빠 처음 타는 거라 안 했나?
승환이.
그 얼굴 나와. 찍어달라고? 아니, 너 나와. 아, 나 나온다.
와, 이거를 올라갔다. 야, 근육 봐. 와, 아프겠다. 와. 와. 아니. 와, 잘했다. 멋있다.
다 팔렸어 오늘.
그러니까 나도 지금 존나 아파.
나 지선이랑 똑같이 탔어. <laughs> 지선이, 아, 지선이 잘 타더라.
나 지선이 잘 타더라. 나 오늘 진짜 놀란 거는 그 승환이의 완주.
아, 진짜.
아, 이 새끼 존나 느리길래 아, 이 새끼 포기하겠구나.
나 보라색부터 조금 대단하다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그 초록색 완주한 거 보고 와.
그러니까. 너 완주했나 초록색?
아니, 나 거기 밑에서 떨어졌지.
그러니까.
중간에서 떨어졌지. 아니, 잡을 데가 없던데 나는?
너도 하려면 할 수 있었는데 이 송승환의 의지를 받지 못해서야.
아니 뭐 다 밟으면 올라가지. <laughs> 초록색이 없었어. 근데 좀 나한테 어려웠어. <laughs>
확실히 길면 유리하네.
그지, 이게 멀리 다니니까.
할 뻔했는데. 어?